어쩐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저녁, 줄여서 어쩐지 저녁은 구십 년대 중반 소년 챔프에서 연재되었던 이명진 작가의 인기 만화를 티지 엔터테인먼트에서 천구백구십팔 년 벨트스크롤 액션 게임으로 출시한 작품이며 유통사는 미디어링크이다. 원래 구십칠 년 출시 예정이었지만 두 번의 발매 연기로 구십팔 년 이월에 출시되었다. 게임 스토리는 원작 만화의 타임라인을 그대로 따라가는데 원작이 없었던 지존고 에피소드를 새로 추가하였다. 지존고 짱이었던 신이욱과 남궁건과 관련 있어 보이는 정체불명의 미소녀가 등장한다. 이는 게임만 존재하는 오리지널 스토리다. 에피소드별 보스전이 시작할 때마다 대화를 나누는데 대화 내용을 살펴보면 싸움 일 인자를 짱이라는 단어 대신 캡으로 표현한 것으로 보아 아직 짱이라는 단어가 보편적으로 쓰이기 전인 것 같다. 참고로 구십 년대 후반부터 짱이라는 단어가 널리 쓰였다. 구십 년대 중반 지금과는 다른 우리나라 게임 기술력에 불구하고 수준 높은 타격감과 여러 기술들을 선보였으며 이러한 기술들의 조합으로 다양한 콤비네이션을 구사하였다. 해외 격투게임과 비교해도 손색 없을 정도였다. 벨트스크롤 액션 게임이지만 경험치 획득과 레벨업 시스템을 도입하여 레벨에 따른 다양한 기술을 습득할 수 있게 하여 유저로 하여금 육성의 재미를 느끼게 하였다. 육성에는 스킬 레벨, 에이치피 레벨, 파워 레벨, 스피드 레벨 등이 존재한다. 어쩐지 저녁의 특징 중 하나는 근성 시스템의 존재인데 보스를 포함하여 몇몇 비중 있는 적들은 에이치피가 영이 되어도 바로 죽지 않고 온몸이 붉은 빛으로 깜빡거린다. 그렇다고 불사신은 아니다. 다시 한번 다운시키면 바로 죽게 된다. 여기서 특징은 근성 상태의 적을 때리면 타격을 입힐 때마다 경험치가 올라간다. 경험치는 데미지에 따라 차이가 있으며 높은 경험치를 얻기 위해선 한 번에 다운시키지 않고 콤보를 이어가야 한다. 펀치나 킥을 일에서 삼 회 끊어서 타격하거나 잡기 후 knee kick 사연바로 잡기 캔슬, 그리고 다시 잡기를 빠르게 반복하면 다운시키지 않은 무한 콤보가 가능하다. 다만 이러한 시스템은 다소 지루할 수 있는 성장이라는 장벽을 낮춰준 장점도 있지만 반대로 난이도를 극단적으로 줄인다는 단점도 존재한다. 어쩐지 저녁에는 숨겨진 치트키가 존재하는데 Alt 플러스 이를 누르면 순식간에 경험치가 일만이 생긴다. 이는 일 회 한정으로 사용 가능하다.
기대 이상으로 잘 만든 게임이지만 확실히 다른 액션 게임보다 떨어지는 그래픽과 조금은 난잡한 텍스트 등이 아쉬움으로 다가오며 결정적으로 세이브 시스템이 존재하지 않는다. 추가로 추억에 젖어 다시 한번 플레이해보려는 아재들은 반드시 키보드를 일반 키보드로 바꾸고 플레이하기를 추천한다. 기계식 키보드로 어쩐지 저녁을 플레이할 경우 높은 확률로 시끄럽다고 와이프에게 등짝을 맞을 위험이 있다. 어쩐지 저녁은 외산 게임의 대세였던 구십 년대에 손에 꼽을 정도의 히트를 기록한 국산 게임이었지만 후속작 스톰의 흥행 실패로 어쩐지 저녁은 이 편을 끝으로 사라지게 되었다. 가끔 현재 기술력으로 리마스터되면 어떨까? 라는 상상을 해본다.